와, 오늘 방문한 차량은 포터 하나, 둘, 셋, 일 점 이 톤까지 넷, 다섯, 여섯 대, 일곱까지 일곱 대. 예. 어, 지금 방문하신 차량은 저희 그 예전에 저희 그 보조범퍼 달고 하신 분이신데, 이어서 허브스페이스 장착 이거요?
이걸 하면 장점이 뭐예요? 네.
선생님 저거 뒤에 캠핑 저거 캐라, 캠퍼 맨날 싣고 다니세요? 네.
맨날 싫어.
그럼 하셔야 돼요.
그러니까 나 이것 때문에 내가 이거 보고.
예, 그거, 그것 때문에 이거 하시는 거예요. 예.
근데 이거 검사 받을 때 이거 안 떼도 되죠?
그냥 배-, 배터리 없지. 가서 안 떼도 돼요. 예.
네.
가서 에어로 하자. 겨울이어서 에어가 전동 공구가 힘을 못 써가지고 오랜만에 에어 공구 꺼냈고, 음. 지금 말씀하는 것처럼 이거는 그 뭐야 삼십삼 밀리미터 그리고 전륜은 이십오 밀리미터. 근데 여기 사장님은 후륜만 작업하시고 나중에 또 조만간에 또 전륜 작업하러 온다고 하시네요. 예. 이렇게 앞 타이어 떼고
그것도 몇 번 나도 해봤는데.
뒤 타이어
예? 별로. 별로.
이렇게
별로 그렇게 뭐. 좋은 것도 없고.
순서대로 꼭 별 모양으로. 음. 이렇게 이 작업 이제 한쪽 다 끝났고 이거는 똑같이 저 반대쪽도 하시면 됩니다. 네. 네. 어, 이렇게 작업 끝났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포터가 하나, 둘, 셋, 저희 캠퍼 네 대, 일 점 다섯 대 줄이 너무 많이 서 있어가지고 저희가 저도 같이 작업해야 될 것 같고, 이것도 역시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하단, 좌-, 좌측 상단에 제 연락처 또는 네이버에 라승규제작소 검색하시면은 저한테 직접 와서 구입하실 수도 있고 온라인으로도 구입할 수 있으니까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